우리 지금 어디 있죠? 지베르니. 지베르니. 우리는 네늘에도요오네를 아, 만나러 갔어요. 우리는 이런 소마기 차를 탔어요. 버스, 자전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이 소마기 차를 타고 탔습니다. 서울처럼 신기한 것 버스는 아, 아, 하나 아, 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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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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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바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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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, le construire au 12 siècle en même temps que la tour des archives. C'est l'un des derniers témoins de l'époque médiévale et de à France avant le siècle Son grands. En 1987, elles sont l'œuvre de l'artiste normand Olivier de Nibar. 대미드가 힘들다. 정부도알아서좋아을까 해야 가나왔정 <목소리> 많다. 8 6이어 <목소리> 지베르니 투어 입구입니다. 모네 그림이 나오는 그림. 사람들이 찍는 포인트마다 다 모네 그림이 있죠? 우린 다 모르니까 남들 찍을 때또 찍겠습니다. 지베르니 커피숍. 너무 예뻐요. 딸기다 복분자. 헤헤. 그치 맞지. 몰라. 아니네. 이파리가 깻잎이 벌인데 <laughs> <laughs> 모르겠다. 좋아하는 거 아니네. 자 걸어가고 있어요. 저 여기. 감... <laughs> 자 모네의 그림들이 저기다 전시돼 있네요. <laughs> 이 그림을 가서 볼수 있는. 저거 들고 이제 같은 풍경 찾아내는 것도 그러겠다. 재밌겠다. <laughs> 찍어볼래? 냅두죠 음 그대로 둔듯하지만 약간 정이한는 오랑지 미술관을 가득 채운 그 배경을 보러 갑니다

어떠십니까? 문의 정원을 하늘, 이제 하늘. 다 봤습니다. 하늘, 하늘, 하늘 다음 보여드릴까요? 둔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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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 이게 프랑스에 맹 커피 먹고 싶어요. 비예요. <laughs> 네. 딱 여기만 비와요. 딱 여기만 비와요. 바로 그 구름, 비가 오는 구름은 딱 거기는? 여기만 비오고요. 이거는 구름, 이 구름이지, 이 구름? 이 구름이에요. 어땠습니까? 저도 좋았어요 인생 산지 건져서요 다시 부착으로 가고 있어요